지구를 화나게 하는 방법. 지은이 이다빈, 김나경, 이유림.
첫 번째, 일회용품 많이 쓰기. 플라스틱 많이 써봐. 또 비닐봉지를 많이 써보려고 해봐. 그리고 종이컵도 아무렇게 써봐. 또 박스 같은 것을 많이 찢어봐. 그리고 종이 같은 것도 마구 쓰고 찢어봐. 플라스틱 컵도 엄청 사용해서 아무데나 버려봐.
두 번째, 전기는 한 번에 다 쓰기. 콘센트에 충전기를 마구 껴서 계속 틀어 놓고 있으면 돼. 그리고 전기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전기를 끄지 않고 있으면 돼. 그리고 콘센트에 휴, 휴대폰, 충전기, 선풍기, 컴퓨터 등을 등 많이 써봐. 많이 많이. 어차피 내가 돈을 내는 게 아닌데 뭘 막 써버려.
세 번째, 아무데나 쓰레기 버리기. 아무 곳이나 쓰레기를 버려. 아이스크림 봉지, 초코우유 상자, 과자 봉지까지. 어차피 귀찮잖아. 어차피 쓰레기장으로 갈 거잖아. 내가 치우는 게 아니잖아. 누가 버려주겠지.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봐. 막 버려.
네 번째, 분리수거하지 않기. 분리수거를 왜 하니? 쓰레기는 쓰레기일 뿐이야. 분리수거를 하지 않아도 쓰레기장에서 분리를 하겠지. 우리가 분리수거를 해야 할 이유가 뭐가 있어? 그냥 한 번에 모아서 버려. 일반 쓰레기통에 종이, 플라스틱 캔 같은 걸 버리던지 하면 돼.
다섯 번째, 물 낭비하기. 샤워할 때 이십사 시간이 넘도록 물을 계속 쓰는 거야. 양치할 때도 물을 바로 쓰게 물을 계속 틀어놔. 물로 장난, 물장난을 하는 거야. 물놀이 할 때도 욕조에 물을 넘치게 틀어봐. 그 대신 엄마에게 맞지 않게 조심해.
여섯 번째, 가까운 거리를 대중교통 이용하기. 학교가 코앞이어도 차를 타고 가. 식당에서 밥을 먹고 소화가 안 돼도 차를 타고 가. 산책, 산책도 차를 타고 해. 여름에 걸어 다니면 오히려 땀만 난다고. 차에서 에어컨을 쐬면서 산책을 해.
일곱 번째, 나무를 다 없애기. 화장실 휴지를 마구, 마구 써. 휴지가 남지 않게 말이야. 산에 가서 나무를 밟고 나뭇가지를 다 꺾어봐. 종이를 찢고 구겨. 그리고 물티슈도 마구 뽑아서 쓰는 거야. 물티슈를 남기, 남지 않게 뽑, 다 뽑아. 그리고 물티슈나 휴지 등등은 다 새로 사서 다시 또 막 쓰고 뽑는 거지. 힘도 안 들잖아. 내가 만든 게 아니니까.
여덟 번째, 밤 늦게까지 인터넷 사용. 밤 늦게까지 인터넷 사용을 해봐. 오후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계속 게임을 해봐. 어차피 다들 게임을 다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우리도 게임을 하는 거야. 밤늦게까지. 그러면 인터넷을 질릴 때까지 사용할 수 있잖아. 어차피 전기세가 폭탄 나도 우리가 내는 거 아니잖아. 마음껏 핸드폰, 컴퓨터, 티비 하는 거야.
아홉 번째, 동물들을 힘들게 하기. 동물들을 잡아먹어봐. 소, 돼지, 닭, 양, 염소도 마구 잡아봐. 그리고 뱀, 오리, 말 같은 동물들도 가죽을 만들고 털을 뽑는 거야. 뭐 어때? 그리고 내가 먹고 살아야지. 그리고 옷을 입고 살아야지. 어차피 동물은 죽잖아. 우리가 먹으면 동물들도 우리에게 옷과 영양분을 주고 가는 거잖아. 동물들을 마음껏 먹자. 열 번째, 곤충들 죽이기. 개미가 보여도 개미가 있는 곳을 밟는 거야. 파리를 손으로 박수를 쳐서 죽여봐. 달팽이를 바닥에 긁어. 무당벌레도 손으로 잡아서 손으로 비벼. 메뚜기, 애벌레 등등 다 밟, 밟아 버리는 거지. 어차피 내가 죽는 것도 아니잖아. 내가 죽는 거 아니면 괜찮아. 곤충이 보이면 스프레이를 뿌려. 그것도 마구마구 보이는 대로. 끝!